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엄청 덥네요. 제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분갈이를 해요. <laughs> 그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바닥에는 화분하고 위에는 다육이를 잔뜩 올려놨지요. 이거 외에도 많아요. 분갈이 할 아이들이 이제 가을 분갈이 지금부터 해야 되죠. 늦었죠. 우리 아이들 분갈이 하셔서 가을에 베란다에 있으신 우리 다육맘께서는 적응을 하셔서 지금부터 적응을 해서 베란다로 나가야 되고요. 저같이 그냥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그냥 햇볕 잘 들어오게 낮에 선풍기 좀 틀어주시고 하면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선선하더라고요. 요때 예쁘게 물들죠. 우리 집에 있는 헬리아가 엄청나게 이뻐가지고 제가 <laughs> 헬리아만 한 10개 샀으면 좋겠어요. <laughs> 키우고 싶어요. 그리고 요 지금 보이는 요 아이들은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 아이고 얘 좀 보세요. <laughs> 완전 옷 자라서 흑장미인데 요 아이들이 제가 콩나물님한테서 받은 선물이랍니다. 요 몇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산 아이도 있고, 요 앞쪽에 있는 요 아이들은 제가 지난주 토요일 우리 콩님께 약간의 심부름을 하고 받은 선물이랍니다. 너무 감사하죠. 심부름이야 뭐 <laughs> 큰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왔다 갔다 하니까 가까워요. 저희 집하고는 가까워서 심부름 해줘도 되는데 또 이렇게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얼른 분갈이를 해서 가을에 예쁘게 물든 모습을 정말 빨리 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여러분 덥지요? 지금 엄청 더워요. 낮에 베란다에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곤 있지만 그래도 더우니까 여름에 지금도 선풍기를 틀어주는 게 좋고요. 식어야 되니까 화분이 시원하게 식어야 좋으니까 선풍기 계속 틀어주세요. 네, 분갈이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분갈이를 할 건데요. 그 화분은 그 꽃그릇 화분도 있고 목가 화분도 있고 제가 다른 곳에서 산 것도 있어요. 요거는 지금 있는 다육이들은 다 콩나물님한테서 산 다육이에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거고, 지난번에 산 흑장미만 샀고 나머지는 다 이번에 선물을 받은 건데요. 이 아이는 스카이로즈라고 합니다. 스카이로즈. 가격도 8,000원이네요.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알려드려요. 이거는 이 흙은 제가 베란다용으로 배합을 해놓은 거고요. 좀 이제는 좀 크게 큰 화분에 심는 걸 또 선호를 하다 보니 이렇게 화분 선택을 크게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요것을 쓴다고 했죠. 이렇게 좋아, 편해요. 되게 편하고 흙 담을 때도 좋고 반듯하게 이렇게 돼요. 괜찮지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흙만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저도 농장하시는 분한테서 배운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하세요. 분갈이도 편하게 해야죠. 그러면 중앙도 딱 맞고 흙 부을 때도 뿌리도 겹치지 않고 좋답니다. 아, 예쁘죠? 이게 숲속요정, 제가 꽃그릇에서 사가지고 온 숲속요정, 이거 산지 좀 꽤 됐죠? 네. 어떠실까요? 이 스카이로즈가 군생이었어요. 엄청난 군생인데 하엽 정리하다 보니 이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자구가 3개나 떨어졌어요. <laughs> 이거를 이제 요 앞쪽으로 뒤쪽에 하나, 앞쪽에 하나 심어주려고 해요. 이렇게. 그러면 뭐 군생이 되겠죠? <laughs> 알아서 뿌리 나오고 하겠죠? 뿌리는 탄탄하고 좋아요. 뿌리는 탄탄하고 좋아서 흙은 다 털어주었답니다. 이제는 흙을 다 털어줘도 돼요. 다 털어주고 묵은 뿌리 다 없애고 그렇게 했어요. 이제 어때요? <laughs> 아까보다 훨씬 낫죠? 스카이로즈라고 합니다. 저는 복토를 이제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 아주 좋은 부자재, 이거 제올라이트예요. 제가 제올라이트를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제 복토로는 제올라이트로만 쓴답니다. 배합토 할 때도 좋아요. 섞어서 쓰시면 좋지요. 이렇게. 근데 참 예뻐요. 제올라이트가. 아이고 예쁘다. <laughs> 꽉 찼는데요, 화분. 이렇게 영상 찍고 나서 조금 정리를 더 해줄게요. 예쁘죠? 노란색이 참 이쁜 것 같아요. 화분은 지금 여름이라서 그런가? 그쵸? 이번에는 무엇을 심냐면요, 루비도나를 심을 건데요. 이게 이렇게 자구가 <laughs> 나왔는데 흙 털다가 또 떨어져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찾아왔어요.
루비도나를 도담에다가 심어줘야겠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한번 심어볼게요. 깔짝 깔고.
아이고, 대림마사가 없어서 <coughs> 아유, 먼지. <laughs> 대림마사가 없어서 중림마사를 쓸 거예요. 대림마사나 휴가토나 쓰시면 좋죠. 아이고, 먼지가. <laughs> 여기를 좀 뿌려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싹쓸이균, 싹쓸이충을 조금, 아유, 먼지가 너무 나서 이렇게 좀 뿌려주고 할게요. 우리 루비도나도, 예, 요거 <laughs> 마법의 절사를, 예, 쓰겠습니다. 이렇게 중앙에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coughs> 아우, 먼지가 많이 나요. 지금 베란다 아니라서 마스크도 못하고 <laughs> 이 먼지를 다 먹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고, 아이고, 잘 먹겠다. 루비도나가 물들면 엄청 예쁘죠. 네, 루비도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저도 한번 실패를 하고 나서 안 키우다가 요거 콩님한테서 샀는데, 네, 예뻐요. 이 도담은 정말로 사이즈가 대박이에요. <laughs> 사이즈 좋죠. 사이즈 좋고 가격도 싸고 좋아요. 지금 꽃그릇 매장에 아주 많이 남아있답니다. 복토를 할게요. 제올라이트로. 오늘은 복토를 제올라이트로 다 할 거예요. 아, 여기 애기도 조심조심. 예, 이렇게. 아, 예쁘죠? 예뻐요. 하늘이, 도담이 하늘 예쁘죠? 이 영상 다 찍고 제가 마무리를 다 할게요. 아우, 물을 좀 뿌리면서 싹쓸이 균과 싹쓸이 충을 조금 뿌리면서, 예, 물을 섞어주세요. 먼지가 너무 나가니까 안 좋죠? 이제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 놀부 있죠? 놀부네 뭐를 좀 심어줄게요. 놀부가 너무 좋아요. 예, 사각인데 사이즈도 우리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죠. 그래서 이렇게 흑장미를 <laughs> 이렇게 흑장미를 심어줄 거예요. 네. 아이고, 먼지가 아주 딱 어울려요. 화분이 딱 좋아요. 사이즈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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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야. <laughs> 먼지야.
이렇게 어때요? 조금 화분이 큰 것 같은데 이제 올 가을에 이 다육이들이 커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큰 화분에 심어주는 게 좋아요. 네, 가을에는 커야 하니까 가을, 겨울, 내년 봄까지 이제 이 화분에서 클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큰 듯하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제가 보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아이고, 깔망이 크다. 왜 드림마사가 없을까, 집에. <laughs> 여기도 흑장미를 심어줄게요. 아, 흑장미가 너무 예뻐요. 흑장미 말고 또 자수정이라고 하는 애도 있더라고요. 그 아이는 교배종이라고 하는가요? 자수정이? 자수정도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 아이는 흑장미가 약간 더 커서, 예, 괜찮아요. 흑장미가 사다 놓은 지 한 2달 정도 됐는데 묵은 아이라서 이 아이들은 옷자람도 별로 없고 딱 좋아요. 예뻐요. 화분하고 너무 어울리죠. 네. 제가 <laughs> 단체샷을 다 하고 단체샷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 색깔. 예쁘죠? 흑장미. 와. 그리고 요 놀부가 더 큰 개가 하나 있어서 여기도 뭘 좀 심어줄게요. 여기는 여기 뭐지? 이름표가 없어서 일단은 예, 일단 심어볼게요. 이름표가 없어서 조금 미안하네. <laughs> 아, 맞아요. 정이야 교배종. <laughs> 예, 이제 생각이 났어요. 이것도 지난번 콩념에게서 사갖고 온 다육이에요. 정이야 교배종. 그래도 올해 베란다에 그 장마철에 습한 기온에서도 잘 견디고 있어줬어요. 이렇게 오래 묵은 아이들은 옷자라지 않아서 이쁘죠. 색깔도 예쁘게 들고 옷자라지 않아서. 그렇죠? 이렇게.
예뻐. 예쁘다. 예쁘죠? 이렇게 우리는 예쁜 아이들과 살고 있어요. 여기는 놀부가 약간 작은 사이즈가 이거 있죠. 이거 제일 작은 사이즈 여기 또 좀 심어줄게요. 여기는 흑장미 이렇게 못 자란 아이, 예, 한번 심어줄게요. 조금 작았었는데 못 자랐어요. 미안하게도 여름에 그냥 베란다에서 <laughs> 못 자랐어요. 그래도 올 가을에 예쁘게 자라주겠죠? 기대해 봅니다. 못 자라서도 예뻐요. <laughs> 우리 제올라이트. 제올라이트가 참 예뻐요. 그쵸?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예쁘죠? 이 아이도 이제 올가을에 햇볕 먹고, 옷자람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몇 개가 더 있어요. 이 아이들을 이제 어디다가 심어줄까요? 여기. 파리다 프린스.
목화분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이번에 선물 받은 심어줄게요. 이 목화분이 여기 너무 예뻐갖고 제가 싹쓸이 했어요. <laughs> 이 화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싹쓸이를 해서. <laughs> 예쁜데 어떡해요. 그리고 여기는 파리다 프린스를 이렇게 심어줄게요. 지금 이 흙은 조금 전에 거랑 틀리죠? 이 흙은 비니네, 청주 비니네에서 좀 <clears throat> 아우 먼지야. <clears throat> 비니네에서 얻어온 흙이에요. 녹소토가 들어있는 흙. 이 아이는 파리다 프린스. 아이고, 화분은 딱 좋은데요. 이렇게 제가 심어줄게요. 먼지, 먼지. <laughs> 아이고, 먼지야. <laughs> 방 안으로 다 들어가겠어요. <laughs> 이 아이는 파리다 프린스라고 합니다. 이걸 많이 쳐줘야 될 것 같아요. 흙이. 네.
이 화분은 앞뒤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올라이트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복토할 때 조금 기울인 쪽을 조금 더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중앙이 맞아요. 가운데가. 복토할 때도 눌러가면서 해주세요. 예쁘죠? 요 빨강색 화분도 있는데 빨강색에 했어도 예뻤을 것 같아요. 이거 색깔 너무 괜찮죠? 이 화분 괜찮죠? <laughs> 초창기에 저희 목가 화분 제가 처음 찍을 때 참 많았었어요. 이 화분이. 근데 지금은 없답니다. <laughs> 아유, 여기다도 이것도 목가 화분인데 이거는 이번에 나온 건가? 예, 이번에 나왔던 목가 화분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심어줄게요. 여기는 무엇을 심을까요? 아이고, 예쁜 애 있다. 슈비립스. 색깔이 같아서 아마빌레 1두를 한번 심어볼까요? 그 색깔이 아마빌레가 이제 물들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예, 아마빌레를 한번 심어볼게요. 목화분에. 먼지 보이세요? 먼지? 아우, 먼지 많아요. 여기에 심을 그 싹쓸이 균하고 싹쓸이 충을 좀 섞어서, 예, 그럼 먼지도 좀 덜 날리고, 예, 효과가 있겠죠? <laughs> 아무래도. 그래서 오랜만에 분갈이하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이렇게 좋은데, 그죠? 너무 좋죠? 아마빌레 1두짜리 이렇게 심었고요. 또 이 하나만 더 심어볼게요. 어디에다 심어줄까요? <laughs> 아우, 심을 게 지금 뽑아놓은 게 4개는 돼요. 지금 4개를 갖다가 지금 어디다 심어야 되는데, 예, 여기에 화분이 있어요. <coughs> 요 도담에다 추비 립스, 예, 추비 립스를 이렇게 심어줄게요. 아이고, 자, 이거 여러분께서는 이거 하실 때 대립 마사 쓰세요. 휴가토나. 저는 지금 대립이 없어서 중립 쓰고 있어요. 아우, 먼지. <laughs> 아우, 먼지. <laughs> 싹쓸이 균하고 충은 그냥 뿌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줄게요. 예뻐. 도담 화분이 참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화분이 사이즈가 크고 종류가 9가지다 보니까 너무 좋죠. 도담. 제가 특가를 해서 그런가 <laughs> 특가 방송을 해서 그런지 더 정이 가요. 도담은. 참 좋아요. 도담이. 어때요? 비록 흙은 묻었지만 예쁘죠? <laughs> 안 예쁜 게 없어요. 그죠? 다 예쁘죠? 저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는 일부러 깊이 조금 묻어줘요. 그래도 되죠? <laughs> 저는 계속 그렇게 했으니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예쁘다. 예쁘죠? 토닥토닥. <laughs> 네, 이것으로 제가 분갈이는 영상 그만 찍고 마저 할게요. 이렇게 단체 샷입니다. <laughs> 예쁘죠? 예뻐요, 진짜. 지금 낮이라서 그런가, 화질도 좋은데? <laughs> 예쁘게 잘 나오죠? 도담 화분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이에요. 제가 심을 때마다 정말 예술이다 예술이다 그래요. 이렇게 보세요. 도담 얼마나 예쁜지. 여기 도담 4개가 있는데, 이야, 좋죠? 이렇게. 요건 아마빌레. 아마빌레예요. 두 개는. 도담에도 아마빌레가 있고, 여기. 아우, 로비도나 얼마나 이쁠까, 올가을에. 제가 지금 이 아이들 뿌리를 뽑아보니까 물이 거의 없어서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좀 많이 했어요. 프리다, 파리다 프린스? <laughs> 여기는 정야, 교배종, 요거 흑장미. 이거 세 개가 흑장미예요. 흑장미. 놀부네 집에다 심어줬어요. 예쁘죠? 이렇게 살짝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놀부네 집이 이렇게 예뻐요. 무엇을 심든 간에 다 어울려요. 와, 예쁘다. 그쵸? 햇빛이 싹 비치는 게 더 예뻐요. 이게 무슨 색일까? <laughs> 이렇게 보시고. 와, 예쁘죠? 모로타.
여기 있는 요 다육이들은 다 콩나물님 하우스에서 사온 다육이들이고요. 선물 받은 다육이랍니다. 예쁘죠? 아마빌레 요번에 선물 받았는데 너무 예뻐요. 1두도 있고 2두도 있고, 그쵸? 요 모리타도 이쁘고, 모로타 색깔 아우 예쁘세요. 콩님은 짱짱 묵은 아이들을 잘 뽑아오죠. 이렇게 이쁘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정말 오랜만에 저희 집 베란다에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어요. 너무 신나는데 또 베란다가 난리가 났어요. <laughs> 왜 난리가 났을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laughs> 난리가 났어요. 이제 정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이 그냥 아주 양 다 널려 있어요. 예, 너무 예뻐요. 아마빌레가 물들면 엄청 예술이죠. 예쁘죠? 예, 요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올 가을에 예쁘게 물들 것을 기약하며 안녕하겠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